가을에 결혼해서 이제 겨우 반년이 조금 넘은 신혼부부인데 벌써부터 남편과 의견이 맞질 않더라고요. 결국 어쩔 수 없이 극단적인 방법을 쓰게 되었는데 과연 제가 맞는 건지 남편이 하는 주장이 맞는 건지 사연을 보내서 다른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저희 부부는 스물아홉 살 동갑내기 부부이고 대학생 시절부터 연애를 육 년 했으며 서로 알고 지낸 지는 벌써 팔 년이 되었네요. 같은 전공을 졸업했지만 지금 남편이랑 제 연봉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남편이 군대 다녀오느라 사회생활 이 년을 더 늦게 시작한 차이도 있고 사실 대학교 다닐 때 학점도 차이가 많이 나고 저는 관련 자격증도 여러 개 취득했어요. 덕분에 교수님 추천을 받아 졸업과 동시에 대기업에 취직할 수 있었고 남편은 그렇지 못했어요. 입사 지원 서류를 내는 족족 다 떨어지고 대기업이 아닌 중견기업에서도 다 떨어지더니 결국 간신히 신생기업의 턱걸이로 들어갈 수 있었죠. 초반에 차이가 벌어지니 해가 갈수록 남편과 제 벌이가 크게 벌어지더라고요. 저는 보너스 포함 연봉 칠천, 팔천 수준이고 평달 월급은 사백만 원, 보너스 받는 달에는 육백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반면에 남편 연봉은 아직 삼천대 초반에 특별한 보너스는 없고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 좀 안 되게 들어와요. 당연히 결혼하기 전부터 서로 간에 이런 경제적인 상황은 다 알고 결혼했었고 제 주변에서 조건이 너무 차이 나는 것 아니냐는 말들도 있었지만 당장 회사에서 연봉 조금 더 받는 게 결혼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사귄 지도 너무 오래됐고 알고 지낸 건 그보다도 더 전이니까 제 이십 대에는 오직 이 남자만 만나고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물아홉 살 나이에 팔 년을 알고 지낸 남자와 결혼을 안 하면 제가 이제 와서 누굴 만나 결혼을 하겠어요? 저희 결혼할 때 완전히 반반 결혼했어요. 연애할 때도 남자친구와 데이트 비용을 반반씩 부담했었고 누가 더 버네, 누가 적게 버네 이런 생각은 해본 적도 없습니다. 집과 혼수 등 그 외의 모든 결혼 비용을 합쳐서 정확하게 반반 부담했어요. 그 과정에서 양가 부모님들에게 손 벌리진 않았고 저희가 회사 생활하며 모아왔던 돈이고 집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같이 갚아나가는 중입니다. 결혼할 때 시부모님이 제게 명품 가방 하나 구두 하나 사주셨고 저희 아빠가 남편 데리고 백화점 가서 팔백만 원짜리 시계 하나 사줬습니다. 그게 서로 부모님들에게 받은 것의 전부고 예단 예물이겠거니 생각하고 살았어요. 결혼 전에는 당연히 각자 버는 돈을 각자 알아서 관리하며 살았는데 결혼한 이후에는 제가 남편 월급까지 다 관리했습니다. 대출과 공과금, 우리 생활비에 각종 경조사비는 물론 양가 부모님 용돈 관리까지 제가 다 하고 있었는데 우리 부부의 문제가 거기서 시작되었었죠. 시댁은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저희 친정은 엄마가 예전에 돌아가셨어요. 아빠랑 같이 산 지 벌써 십 년도 넘은 일이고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엔 아빠가 저한테는 엄마의 역할까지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취업을 하는 것과 동시에 용돈을 드리고 있었죠.
처음엔 삼십만 원씩 드리다가 이 년 전 회사에서 진급을 하면서 오십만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난 뒤에도 친정아빠에게 오십만 원씩 드렸고 시댁에도 똑같이 오십만 원씩 용돈을 보내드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제가 시어머니에게 용돈을 드리기 위해서 어머님 은행 계좌를 물어보려고 연락했더니 깜짝 놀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나, 내가 살다 보니 용돈을 다 받아보네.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장가 보낼 걸 그랬네. 저희 남편은 지금까지 한 번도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시부모님 두 분은 정말 좋은 분들입니다. 말씀은 저렇게 하셨어도 용돈 받으실 때마다 민망해 하시고 너희들이 돈이 어디 있냐면서 빨리 돈 모아서 부자 되라고 하세요. 친정아빠도 처음엔 딸한테 용돈 받는 것이 미안하다면서 안 받으려고 하셨는데 이렇게라도 해야 제 마음이 편하다고 우기고 우겨서 지금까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당연히 제 입장에서는 부모님 댁이 두 집이 생긴 건데 한쪽에만 드리는 건 부당한 일이잖아요. 당연히 양쪽 똑같이 드리는 것이 이치에 맞다 생각했고 양가 오십만 원씩 한 달에 백만 원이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제가 해드리는 것보다 부모님들께 받는 것이 훨씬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 정도 돈을 들여도 충분히 대출금도 갚고 생활하는데 아무런 지장도 없고 매달 적금도 열심히 붓고 있어요. 사실 용돈을 드리면 그 돈을 그냥 부모님들께서 써버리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저희 친정아빠도 제가 드린 용돈 거의 안 쓰고 따로 통장에 모아놓으셨다가 이 년 전에 제가 회사에서 승진하면서 차를 바꾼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아빠가 보태주고 싶다면서 천만 원을 주셨어요. 끝까지 안 받으려고 했지만 아빠가 막무가내로 주고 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받았습니다. 결혼할 때도 큰돈 보태주시려고 했지만 저와 남편이 처음부터 부모님에게는 도움받지 않고 결혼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때는 정중하게 거절했죠. 부모님 돈을 끌어서 쓰다 보면 당장 우리는 넓은 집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겠지만 그게 다 부담드리는 거고 부모님 노후 준비 자금을 저희가 가져다 쓰는 꼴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어머님도 제가 용돈 오십만 원 드리면 항상 저희 집에 오실 때 김치며 직접 만든 반찬이며 제철 과일까지 바리바리 싸들고 오십니다. 남편이나 제가 집에서 밥 먹는 걸 좋아해서 어머님이 주시는 김치랑 반찬들을 아주 감사하게 잘 먹고 있어요. 요즘 반찬 가게에서 작은 통에 들은 반찬 하나가 몇천 원씩 하잖아요. 어머님이 손도 크셔서 종류도 많고 양도 많이 만들어서 가져오시는데 그냥 받으면 죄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어머님에게 용돈을 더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달 드리는 오십만 원 외에 추가로 이십만 원을 더 보내드렸는데 그땐 어머님이 바로 전화를 하시더니 이걸 왜 주냐고 하시더라고요.
김치랑 반찬을 그냥 받기 죄송해서 그렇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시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너는 옛날에 엄마가 밥 해주시면 밥값 내고 먹었니? 라고 하시면서 한 번만 더 반찬값을 보내면 다시는 아무것도 안 해주겠다고 으름장을 놓는 바람에 계속 오십만 원씩만 보내고 있어요. 제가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런지 시어머니가 엄마처럼 느껴지고 어머님도 집에 아들만 둘을 키우셔서 그런가 저를 친딸처럼 생각하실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진짜 친모 친딸은 될 수 없겠지만 마음이라도 그렇게 먹으니까 더 잘해드리고 싶어요. 용돈은 더 못 드려도 영양제도 한 번씩 보내드리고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은 어머님에게 안부 전화 드리면서 살았어요. 어머님께서 제가 전화드리면 아들도 전화 안 하는데 아들 죽었는지 살았는지 소식을 저한테 듣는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자주 전화드리고 있었죠. 물론 아직 신혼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양가 부모님들을 한 번도 차별하지 않았다고 자신할 수 있는데 저희 남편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가 가져가는 용돈 말고는 제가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관심도 없다가 이번에 용돈 부족하다면서 이십만 원만 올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 용돈을 한 달에 사십만 원씩 주고 있었고 용돈 외에 교통카드나 핸드폰 요금 등등 다른 곳에 들어가는 비용은 다 생활비에서 제가 내주고 있었죠. 사십만 원이 성인 남성 한 달 쓰기에는 넉넉한 돈이 아니란 건 알고 있습니다. 요즘 밖에서 술 한 번 먹으면 오만 원, 십만 원은 그냥 사라져버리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자기 친구들 만나러 가거나 꼭 필요한 곳이 있을 때는 추가로 십만 원씩 더 주기도 했어요. 저도 용돈 사십만 원으로 한 달 살고 있고 저는 술자리도 별로 안 좋아해서 그 사십만 원으로 저한테 필요한 기초 화장품 같은 것도 사서 쓰고 있습니다. 적금이 어디에 얼마나 들어가고 있는지, 대출금은 매달 얼마씩 갚는지, 우리가 사놓은 주식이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남편은 지금까지 한 번도 먼저 물어본 적도 없어요. 심지어 제가 시어머니한테 용돈을 드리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용돈 이십만 원을 올려달라고 하는 와중에 제가 우리 두 사람의 월급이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다 이야기해줬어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남편의 용돈을 올려줄 수 없다는 말을 하기 위함이었는데 남편은 갑자기 왜 시부모님이랑 장인어른에게 똑같이 용돈을 오십만 원씩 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똑같이 오십만 원씩 드리는 건 좀 형평성에 안 맞지 않아? 우린 두 분이 받는 돈이니까 겨우 이십오만 원씩 드리는 꼴이잖아. 엄마가 맨날 김치도 주시고 반찬도 만들어다 주시는데 너무 적게 준다? 아무리 부부라지만 서로 간의 입장이 다른 거니까 남편 생각에는 양가 부모님에게 용돈을 똑같이 드리는 것이 약간 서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이야기를 남편 입으로 하니까 하나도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결혼 전에 용돈 한 번도 드린 적 없지 않냐고, 그렇게 너네 부모님을 생각한다면 진작부터 용돈 드리지 그랬냐고 따졌어요. 너 지금까지 우리가 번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물어본 적 있기나 해? 우리 적금 통장에 얼마 들어있는지 아니? 매달 아파트 관리비 얼마씩 나가는지 알아? 너 마지막으로 어머님이랑 통화한 적이 언젠데? 어머님이 너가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더라. 어디서 갑자기 나한테 효자 행세야? 이 정도까지 이야기했는데 아직도 무슨 할 말이 남았는지 끝까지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고 제가 양가 부모님에게 공정하지 못하다네요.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시댁에 십만 원이라도 더 드려야 했다고 목에 핏대를 세워가며 이야기하는데 저는 더 싸우기 싫어서 그냥 그러자고 했어요. 그럼 너가 용돈으로 올려달라고 했던 이십만 원으로 당장 이번 달부터 시댁에 이십만 원씩 더 보내드릴게. 그리고 불만 있으면 앞으로 각자 돈 관리하자. 나는 우리 아빠 용돈 드리고 너는 너가 시댁 용돈 드리고 그럼 됐지? 남편이 원했던 건 말싸움 주도권을 잡아서 자기 용돈이나 좀 올리고 싶었을 텐데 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할 말이 없어졌는지 그렇게 하라며 입 다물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자기가 벌어오는 월급으로 생활비 반씩 내고 본인 용돈까지 쓰면서 시댁에 오십만 원 이상 용돈 보내드릴 자신은 없었을 겁니다. 제 속에서는 내가 너보다 두 배는 더 벌어오는데 벌어오는 돈 대비해서 우리 집에 백만 원, 너네 집에 오십만 원 보내면 되는 거 아니냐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었어요. 차마 돈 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도 치사하고 부부 사이에 해서는 안 될 말이라 생각해서 그냥 꾹 참고 넘어갔어요. 남편 삐져서 입 튀어나와 있는 꼴도 보기 싫었고 원래 제 성격이 해결할 수 있는 사소한 문제로 오래 이야기하고 스트레스 받는 걸 안 좋아합니다. 다음 날 날이 밝자마자 바로 어머님 통장으로 이십만 원을 더 보내드렸고 오 분도 안 지나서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게 또 무슨 돈이냐? 내가 반찬값 보내지 말라고 했지? 어머님이 깜짝 놀라서 전화를 하셨길래 저는 전날에 있었던 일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동안 우리 부부 돈 관리를 하고 있었고 양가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불만을 갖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어머님에게 이십만 원 더 드리기로 결론을 냈다고요. 아니 지금 그게 무슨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를 하고 있냐? 걔는 지금까지 어버이날 카네이션 하나 사온 적 없는 놈이야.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이 돈은 다시 너 통장으로 보낼게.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왠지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고 든든함이 느껴졌어요.
이십만 원 보내드린 건 십 분도 안 되어 바로 제 통장으로 다시 돌아왔고 어머님 효과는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돌아갔을 때 바로 알게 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자기가 무조건 잘못했고 이 문제로 앞으로 다신 이야기하지 않겠다 하더라고요. 용돈도 제가 주는 대로 군말 없이 받아서 쓰고 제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고 재테크를 어떻게 하던지 앞으로는 아예 신경 쓰지 않겠답니다. 앞으로 또다시 자기가 돈 때문에 투덜거리고 불만을 이야기하면 용돈 안 줘도 된다네요. 제가 필요하면 각서라도 쓰겠다고 설치길래 그냥 알겠으니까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어머님 효과가 정말 확실하더라고요. 대체 뭐라고 말했길래 말도 안 통하는 이 인간이 이렇게까지 설설기는 건지 궁금했는데 며칠 뒤에 어머님께서 반찬 가져다 주러 오시면서 남편을 쥐잡듯 잡으셨습니다. 너는 네 마누라한테 찍소리 할 생각도 하지 말어. 너는 이놈 새끼야. 내 아들만 아니었으면 똥물에 튀겨버렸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너가 장가라도 잘 갔으니까 따뜻한 밥 얻어먹고 사는 줄 알아. 내가 말은 안 했지만 너 서른 살까지 내 집에서 그러고 있었으면 길바닥에 내쫓아버렸어. 시어머님께서 남편이 대답할 틈도 안 주고 속사포처럼 쏟아내셨고 남편은 기가 팍 죽어서 알겠어, 알겠다니까 그만해 하며 대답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어머님이 쩍소리나게 남편의 등짝을 한 대 때리시고는 얘가 또 헛소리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얘기해라. 진짜 어떻게 요놈의 주둥이에서 용돈 더 달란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다 나는. 아주 그냥 저놈 자식 호적에서 파버리고 너를 내 딸로 입양해버리려다 참았다. 한바탕 신나게 퍼부으시고는 저희 집 냉장고 꽉꽉 채워주시고 손 흔들면서 가시더라고요. 나중에 남편한테 들었는데 시어머니가 예전에는 정말 무서운 분이셨답니다. 남편이랑 시동생이랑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종아리를 맞았었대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도련님은 정말 의젓하고 나이에 비해 어른스러운데 왜 저희 남편만 아직도 이렇게 철부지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뒤로 더 이상은 돈 때문에 남편과 싸울 일은 없어요. 다만 가끔 남편이 술 마시면 꼭 그렇게 자기 엄마한테 일렀어야 했냐고 한마디씩 합니다. 다른 집들 사연을 들으면 시어머니 때문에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는데 저희 집은 어머님이 완전 사이다예요. 남편이 불쌍해서 자주 일러 바치지는 않겠지만 가끔 이런 식으로 말 안 듣고 속상하게 하면 그때는 바로 어머님 불러다가 정신 차리게 해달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비록 해주시는 것만큼 많은 용돈으로 보답은 못하고 있지만 제가 돈 더 많이 벌어서 양가 부모님들 여행도 보내드리고 어머님 환갑 때는 엄청 비싼 명품 가방이라도 사드려야겠어요. 어쩌다 보니 남편 믿고 결혼 생활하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 믿고 하게 생겼네요. 남편이 아직 철이 덜 들어서 멍청한 소리를 하긴 하지만 원래 나쁜 사람은 아니라서 잘 고쳐가며 살아보려고요. 끝까지 남편이랑 이 문제로 싸웠다면 서로 감정 많이 상했을 텐데 어머님이 빨리 마무리해 주셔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더 좋은 며느리가 될 수 있게 노력할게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